안녕하세요. 공구를 든 여자 공구녀입니다. 여러분들 카카오톡 많이 사용하시죠? 저도 카카오톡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톡 테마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한 달 전에 카카오톡 8.0 업데이트를 통해서 테마를 사용자들도 직접 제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일반인이 만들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선 조금만 설명해드리고 예쁘게 만들어진 테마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카카오톡 테마도 워낙 예뻐서 변경할 필요를 못 느끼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개성 있게 남들과 다른 테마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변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카카오톡 테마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카카오톡 어플을 실행시켜줘야겠죠? 카카오톡을 실행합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세 개의 점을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테마를 터치해주세요. 기본 테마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지, 콘, 제이지, 어피치, 라이언 등 여러 테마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테마를 다운받아서 적용시킬 수 있어요. 테마를 적용하기 전에 각각의 테마를 눌러보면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테마들을 살펴보고 마음에 드는 것을 적용해보세요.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카카오톡 테마를 변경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카카오톡 8.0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자화된 테마를 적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개성 있는 디자이너분들이 만든 테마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카카오톡 8.0 테마라고 검색하면 여러 블로거분들이 제작해놓은 카카오톡 테마가 나오는데요. 마음에 드는 테마를 골라서 다운받아 적용하면 됩니다. 참고로 사파리에서만 다운받아야 카카오톡 테마로 적용시킬 수 있는 점 주의하세요. 그리고 사용자화 시킨 테마를 적용하는 방법은 CSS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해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만 보시더라도 머리가 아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분들은 패스하시고 전문적인 디자이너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 디자인 가이드와 프로젝트 소스를 참고해서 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많은 플랫폼들이 점점 오픈소스로 공개되면서 사용자들이 직접 테마를 꾸미고 더 발전된 형태의 서비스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런 자유도가 높은 부분들이 기술의 발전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내일은 또 어떤 좋은 서비스와 테마가 나올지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거나 궁금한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